여러분 원주의 가장 대표적인 구도심, 어떤 동네 떠오르세요? 바로 이 원인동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런데요, 그 나름대로 또 운치가 있어요. 추억이 몽글몽글 낡은 골목길을 걸으며 시간 여행을 떠날 수 있는 원인동을 찾았습니다. 제가 또요런 동네랑 상당히 잘 맞거든요. 생긴 건 도시적일 수 있지만. 근데 말이죠. 왜 이렇게 조용해? 어디 아, 한 분도 안 지나가 여기 앞에 서 가지 몇 분을 있었는데? 그러게요. 동네가 왜 이렇게 썰렁한 거죠? 다들 어디 가셨을까요? 아니 어머니 마을이 왜 이렇게 조용해요 오늘따라? 오늘 다 날씨도 좋고 그러니까 소서풍 갔나 봐요. 소풍을 갔어요? 저 꼽힌가 봐요. 그래요? 어디로 갔대요? 어디로 갔대 소풍을? 절로 네. 아절로가면 돼요 저도 그래 보세요. <laughs> 대체 원인동 마을 주민들은 어디로 간 걸까요? 재개발로 인해 곧 사라지게 될 원주의 구도심 원인동. 하나둘 주민들이 떠나고 정막한 밤이 돌던 마을에 생기를 불어넣기 위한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신그러운 초여름 햇살 아래 남산공원에서 열린 원인동 마을 피크닉인데요. 아니, 아래에서 니아어 어머님이 여기 소풍장소 맞나요네 여기가 마을 피크닉을 하고 있는 공원입니다. 야그 아, 소풍하면 그 전날에 도시락 챙겨 가방 같은 거 싸면 잠못 자는 그 설레임으로 오늘 좀 놀다 가면 되는 걸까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네. 팬티 세장 챙겨오라고 얘기해 놨거든요 손님들한테. 네. 잠깐 나 오늘 팬티를 안 가져오면 어떡해? 혹시 손님 저랑 같은 세대시면은 이그 소풍할 때 하나씩 떠는 추억들. 수건 돌리기요? 아 수건 돌리기. 저는 네. 보물 찾기. 줄넘기? 술래잡기 여러분은 어떤 추억이 떠오르세요? 푸르른 남산공원은 이미 소풍객들로 가득한데요. 다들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을까요? 원인동이 진짜 한적한 이런 네. 구유한 감성이 네네. 있잖아요. 데이트하기에도 좋고. 음. 데이트할 나이가 지나가지고. 아, <laughs> 그러면 혹시? 애 때문에 나온 건데. 아! <laughs> 소풍이 주는 매력 같은 거좀 있을까요? 원래는 동네가 되게 평균 연령이 높고 어르신들이 많고 해가지고 이런 게 별로 없었거든요. 이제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런 마켓이나 이런 게 자주 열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동네 주민 입장에서는 엄청 좋죠. 대본 있는 거야? <laughs> 대본이 있는 거야? <laughs> 뭐라고? 뭐라? 소풍의 매력. 아, 소풍의 매력? 네. 기분 전환되는 것 같아요. 맨날 아. 이제 일만 하다가 주말에 나와서 이제 바람 쐬고 그러면 또 기분 아, 좋아지고 아, 그래서, 이리로 그래서 이리로 좋은 것 같아요. 인사 한번해봐 <laughs> 이렇게 소풍을 자유분방합니다. <laughs> 인터뷰하면서도 <4번에? 웃음> 네. 카메라가 있든 없든 어머님을 물 채워주기 바쁜 아, 아. 이 소풍의 자유로움. 이번엔 마을의 공예가들과 셀러들의 합작품 프리마켓으로 가볼까요? 음료와 각종 공예품, 책과 심리 테스트까지 원인동만의 진짜 즐거움이 가득한데요. 어떤 분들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네. 어, 원조에서 그림책 창작 팀으로 활동하고 있는 어. 우리 여섯 팀이라는 네. 입니다. 자 저희가 홍보를 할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건데요. 어, 좋은데요? 딱 15초. 15초요? 네 저희 뒷광고 아니고 앞광고예요. 아, 네. 자서 네. 네. 15초 네네네. 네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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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갑니다. 레디. 저희는 강원도 원주에서 그림책을 창작하고 있는 우리 여섯 팀인데요. 저희가 만든 이 책의 제목은 최고의 하루입니다. 커트, 커트. 자, 15초가 이미 끝났어. <laughs> 5초도 안 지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1 5단 방송이 렇게 오락오락하지 않아 잠시만요. 네. 준비 한 번만 할게요. 네. 네, 좋아요. 자, 갑니다. 준비. 레디 액션. 저희 이 토끼 인형 채채가 원주의 곳곳을 아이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소개를 해주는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그림책인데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하, 맞아 임팩트 있는 내용이 네. 다 들어가 있어요. 야, 성공했어, 성공했어. 소풍이 임하는 자세. 소풍 하면 또 가족이 다 같이 오는 거잖아요. 아이들 데리고 오셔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부모님은 사주시면서 흐뭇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소풍이지 않을까. 아, 여기 그림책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딱 왔다 하면은 일단 목소리 톤을 높여주세요 음, 솔톤으로. 솔톤으로, 음, 솔톤으로 네. 솔톤처럼. 네, 솔톤으로. <웃음> <웃음> 아, 친구야! 이렇게 하면은 딱 떨어진다고. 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웃음> 조용하지만 따뜻하고 잔잔함 속에 행복이 묻어나는 원인동 마을 소풍입니다. 즐거운 소라함으로 가득한 이곳에 특별한 체험 부스가 눈에 띄는데요. 어린이 셀러들이 직접 준비한 놀이마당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공간인 만큼 어린이 참가율 100%! <laughs> 게임의 진심인 제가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안녕하세요. 아 요거 뭐 이렇게 재밌는 거 하나 참 진행 중인 것 같아가지고 저도 한번 진행해 볼수 있을까 해가지고요 사장님. 아 제가 사장이 아니고요 여기 네네. 다른 사람, 사장님이 있으신데요. 어, 어디 계세요? 네 여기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사장님과. 아, 이 아르바이트생의 관계는 혹시 어떻게 되시는지요? 엄마예요. 아 엄마세요? 아니 오늘 어쩌다가 아르바이트생이 되셨어요? 아네 준환이가 만든 가게여서 준환이가 사장이고 제가 아르바이트생입니다. 아아이 그러면 오늘 알바값 벌어가시려면은 어머니 잘하셔야 되겠어요. 아, 예. 근데 저희는 오늘 응. 돈을 버는 그 셀러가 아니고요. 네. 사회공팀이라고 네. 놀이를 제공하는 셀러입니다. 집에서 챙겨온 과자와 사탕, 연필이 나눠주며 고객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가는 꼬마셀러 준아니. 근데 우리 사장님 경품 인심이 너무 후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장사를 장사는 남아야 되는 건데. 더에도 이렇게 해도 돼요? 아 소풍이니까 가능한 건가요? 네. 급기야 경품의 눈이 먼저박경은 꼬마 사장님을 상대로 도전장을 던지는데 시작! 초콜릿과 연필을 향한 저의 필다른 레이스가 시작되고 오오 어, 숨막히는 어. 접전 속, 과연 승리의 여신은? 사장님! 오 어. 어. 뭐야? 어, 이거, 어, 이거 거의 동신데 이거 카메라 리플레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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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VAR, 카메라 판독, VAR, VAR, VAR. 카메라 판독! VAR, VAR. 카메라 판독 필요합니다. 육안으로는 판독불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당원성리고 최초 VAR 판정. 아, 이게 뭐라고? 운행 사람들까지 심장이 쫄기쫄깃 그래서 누가 이긴 거죠? 오! 경인 이승! 야! 아니, 이거 왜 재밌지? 이거 왜 재밌는 거야? <laughs> 이제는 알겠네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해서가 아닐까요? <laughs> 이거 이해하시는 분들은 진짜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인데 아 진짜 창피함을 무릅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물총 게임할 사람 여기 여기 부터라 제발 그런데 실망하려던 그 순간 아진짜 고마워. 자한번더 시작 물총 게임할 사람 여기 여기 부터라 거짓말처럼 모여드는 사람들 이거 실화 맞나요? 원래 친구는 현장에서 만드는 거죠? 시작 와와아 마이크, 마이크, 와와하와와와와들와뭐와 한꺼번에 공격하는 거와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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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와으아와아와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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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완패이완패저 지금 속눈썹은 붙여져있네 <laughs> 잠깐만 팬티 3장 챙겨오라고 얘기해놨거든요 손님들한테 이따구로 하는 거 맞아? 난 진짜 이거 한 명만 공격해도 되는 거야 아무리 내가 외지 사람이라고 해도 그렇지 동네 사람들끼리 너무 똘똘 뭉치네 이거 텃세 부리는 거 아니에요? 이게 성인 랜담이 물총게임 하니까 아, 이거 왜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 안 하다 해서 그렇지 <laughs> 정답이네 학교에서 가는 것들은 친구들하고 하니까 그냥 그 친구들과 하고만 어울려서 노는데 좀 국한돼 있으면 여기 나와서는 여기 모르는 친구들인데 같이 어울려서 같이 놀거든요 응. 뭐~ 이런 것도 자연스럽게 되고 그런 면들이 훨씬 더좀 좋지 않을까요? 아, 원인동이 어, 우리는 구도심으로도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없어지는 곳들도 많고 또 이렇게 돌아보면 너무 정감 있는 곳들도 많은데 그게 다 없어지는 게 아니라 좀 남아서 오랫동안 남아서 또 저희가 함께 이렇게 즐기고 또 소품을 계속 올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고 또 이런 네 지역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시간과는 달리 느리게만 흐르는 원인동의 시간. 이 시간 속에서. 마을 주민들은 함께 예술을 즐기고 문화를 만들며 언젠가는 사라지게 될 그러나 우리들 마음 속에 영원히 기억될 원인동의 오늘을 기록하는 중입니다. 원인동.